헌정 파괴, 내란 범죄, 윤석열을 체포하라!
윤석열의 계엄은 내란이다. 윤석열의 이번 계엄은 요건도 제대로 갖추지 못한 것으로 반헌법적, 반민주적 폭거다. 그 어떤 이유도 헌법 제칠십칠 조 칠 조의 요건을 갖추지 않았다. 국회의 정상적인 입법과 행정부 견제 기능이 어떻게 종북 세력이고 자유헌정 질서를 유린하는 행위란 말인가? 정권의 잘못을 고치려 스스로 거리로 나온 주권자를 반국가 세력으로 매도하는 낡아빠진 그 생각이 스스로, 스스로를 자멸케 할 것이다. 오히려 헌정 질서를 파괴한 것은 윤석열이다. 국민의 평온한 일상을 파괴한 자, 국민을 불안과 공포에 몰아넣은 자 누구인가? 국민을 지키기는커녕 제 권력 하나 지키고자 국가를 혼란에 빠뜨린 것이 바로 내란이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. 피 흘려 지켜왔던 민주주의와 일상이 내란 범죄자의 손에 너무 쉽게 파괴된 것을 목도한 날이기 때문이다. 우리 국민은 더 이상의 인내를 멈추고 반헌법적 폭, 계엄 폭거, 헌정 파괴, 내란범 윤석열에 맞서 시민 항쟁에 나설 것을 선포한다. 권력욕에 취해 미쳐버린 윤석열을 지금 당장 끌어내리자. 우리나라의 민주주의가 살아있다는 본보기로 이 항쟁을 역사에 남기자. 준엄한 주권자의 철퇴가 부패하고 불의한 권력자를 단죄할 것이다.